작은 공간에서도 넉넉한 저장력을 자랑하는 위니아 클라쎄 이십오 년형 미니 슬림 소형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백이십 리터의 용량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냉장과 냉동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인 가구에 적합하며 크기가 작아 사용이 편리하고 실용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성능이 뛰어나고 소음이 적으며 깔끔한 외관과 넉넉한 용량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효율적인 에너지 등급과 간접 냉각 방식으로 냉장고 내부의 신선도를 유지하며 탈취 기능과 보관 용기까지 갖춰 위생적이고 쾌적한 보관 환경을 제공합니다. 작은 공간에서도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으로 많은 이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 최고의 김치냉장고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